오늘 한번 앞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앞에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gasps> 맞아요. 생일 축하를 하고 있어요. 여기 가운데에 한 아이가 생일을 맞아서 엄마 아빠랑 같이 생일 축하하고 있어요. 근데 엄마가 지금 무언가를 준비해 온 것 같은데 뭔 것 같아요?
편지.
네, 맞아요. 편지예요. 엄마가 아들을 생각하면서 편지를 준비해 왔어요. 우리 친구들은 편지를 받아본 적이 있어요? 네. 아직 못 받아본 친구들도 있어요. 혹은 우리는 편지를 써봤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편지에 이렇게 엄마가 편지를 준비해서 아들에게 줄 때 그 편지 안에는 아마 이런 내용이 있을 거예요. 사랑하는 아들아, 생일 축하해. 너가 건강하게 잘 자라서 엄마 아빠와 행복하게 지낼 수 있으면 좋겠어. 사랑해 하고 거기에 엄마의 마음을 가득 담아서 글로 아들에게 전달해 주었을 거예요. 이처럼 편지는 우리의 마음, 내 마음을 글로 적어서 상대방에게 표현할 수 있어요. 오늘 성경 말씀에서도 어떠한 한 사람이 편지를 써서 상대방에게 자기의 마음을 표현했다고 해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그 안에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오늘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에는 바울이 있는데 바울이 지금 있는 공간에는 우리가 잠깐 보기에는 집처럼 보이지만 여기는 집이 아니에요. 여기는 어디냐면 바로 감옥이에요. 감옥에 들어가면 우리가 마음이 행복할까요? 슬플까요? 맞아요. 슬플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밖에 나가서 놀고 싶어도 감옥에 갇혀서 나가지도 못하고 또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어도 다 하지 못하게 되고 심지어는 먹고 싶은 음식도 마음대로 먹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이 감옥에 들어가게 되면 너무나도 슬프고 힘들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 앞에 나와 있는 바울의 얼굴이 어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행복해 보여요. 오히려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웃고 있어요.
지금 바울은 이 감옥에 들어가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을 전하다가 예수님을 전한다는 이유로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 충분히 억울하고 또 이 감옥에 갇혀서 답답하고 힘들 테지만 지금 웃으면서 지금 편지를 쓰고 있어요. 이 바울이 지금 편지를 쓰는 이 내용 안에 바울이 웃고 있는 이유가 담겨 있어요. 먼저 바울은 누구에게 편지를 쓰고 있냐면 바로 빌립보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빌립보.
빌립보!
네, 빌립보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는데 바울이 뭐라고 쓰고 있냐면, 빌립보 교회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해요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억울하게 이 감옥에 들어와서 지낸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빌립보 교회 사람들이 바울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나서 바울이 또 뭐라고 말을 하냐면, 여러분이 저를 위해 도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해요 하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데, 빌립보 교회 사람들은 이 바울이 감옥에서 너무나도 힘들게 지낼 걸 알고는 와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주기도 하고, 혹은 찾아와서 위로의 말을 건네기도 하고, 또 이 바울이 이 감옥 안에서 지내기에 필요한 것들을 보내주기도 했어요. 이처럼 그러한 빌립보 교회 사람들의 마음으로 이 바울이 감사의 표현을 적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바울이 이어서 뭐라고 말을 하냐면, 여러분의 헌신과 기도는 저와 함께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동참하는 겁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바울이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저를 돕는다는 것은 함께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아니, 분명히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고 그리고 빌립보 교회 사람들은 저 밖에서 함께 있는데 어떻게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는 게 이 빌립보 교회 사람들과 함께 전한다는 거지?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바울이 그렇게 말한 이유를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바울은 감옥에 갇혀서도 예수님을 전하고 있어요. 감옥 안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믿으라고 예수님을 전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바울이 힘이 넘쳐 보여요? 아니면 힘이 하나도 없어 보여요?
힘이 하나도 없어 보여요.
아, 그래요? 힘이 지금 넘쳐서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바울이 힘이 있을 수 있는 이유가 뭐냐 하면 바로 빌립보 교회 사람들이 먹을 것을 보내주고 힘을 불어넣어 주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바울은 빌립보 교회 사람들의 도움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그 안에서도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빌립보 사람들이 바울에게 자신의 돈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헌금으로 바울에게 전해줬는데, 이 바울은 그 헌금을 받고는 이 감옥 안에서 힘들게 지내고 어렵고 배가 고픈 사람들에게 자기가 가진 것들을 나누어 주면서 예수님을 전했다고 해요. 이렇게 이 안에서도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빌립보 사람들이 도와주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의 사람들이 밖에 있고 저는 감옥 안에 있지만 여러분의 그 도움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마음으로 함께 있는 거예요. 몸은 떨어져 있지만 우리가 함께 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라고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빌립보 교회 사람들이 바울을 돕고 바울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바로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에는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힘써 함께하고 동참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살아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몸이 교회이기 때문에 이 교회에 있는 우리 모두가 함께 서로 다른 힘을 합쳐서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 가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다니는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가 다니고 있는 교회뿐만 아니라 저 멀리에 있는 다른 교회들도 다 예수님의 한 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교회들을 아, 우리 교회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고 말 게 아니라 그 교회도 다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한 마음으로 그 교회를 위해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지금 여기에 태풍이 불었다는 뉴스가 나왔는데 아까 봤던 교회가 무너진 걸 볼 수 있어요. 태풍이 불어서 이 교회가 무너졌다는 이 뉴스를 보고는 만약에 아, 다행이다, 우리 교회는 무너지지 않았어 이렇게 생각한다면 될까요? 안 될까요? 맞아요. 안 돼요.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는 이 교회가 한 몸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이 교회도 다 예수님의 한 몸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면, 예수님, 저기에 있는 저 무너진 교회가 하루빨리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또 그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그 사람들이 누구 하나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하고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는 엄마 아빠와 힘을 합쳐서 또 마음을 합쳐서 우리가 헌금을 모아서 그 교회에 도움을 줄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멀리 있는 다른 나라에서 때로는 이렇게 편지가 올 때가 있어요. 어떠한 편지가 오냐면 다른 먼 나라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에게 간혹 편지가 오곤 해요. 어떤 편지가 오냐 하면 예수님을 전하는 데 있어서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어서 도움을 요청하고 함께 기도해달라고 말하는 그러한 편지가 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에 우리는 선교사님의 그러한 편지를 보면서 외면할 게 아니라, 아, 우리가 그러면 그 선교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자. 그곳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일이 힘들지 않도록, 지치지 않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혹은 내 마음을 담아서 헌금을 조금이라도 보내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 그럼 한번 같이 따라해 볼게요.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의 이 일에 동참해요. 네, 우리가 방금 봤듯이 먼 다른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또 선교사님, 예수님을 전하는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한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는 일이에요. 우리가 비록 몸으로 가서 그 모든 걸 함께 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마음을 그곳에 담을 때에 그 일에 우리가 함께하는 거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유아부 친구들 모두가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함께 기도하고 우리의 것들을 드리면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동참하면서 살아가는 유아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네.